평소 수학을 어려워했던 학생들에게 재미있는 체험 활동으로 수학에 대한 흥미와 호기심을 심어주는 수학 체험 교실이 열렸습니다. 해남고등학교 학생들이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아픔을 기억하기 위해 평화의 소녀상을 교내에 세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문화 가정 이주 여성들이 한 해 동안 갈고 닦은 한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며 한글과 한국 문화에 대한 자신감을 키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모두가 소중한 혁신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재미있는 놀이 활동을 통해 수학의 원리를 터득한다면 복잡하고 어렵게만 여겼던 수학 공부도 수월해지겠죠. 목포교육지원청이 수학 교구를 활용한 놀이를 통해 수학의 원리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수학 체험교실을 운영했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은 지난 11일 진도 지산중학교에서 2018 수학체험교실을 운영했습니다. 수학체험교실은 탐구 체험 중심의 수학 활동을 통해 어렵게만 느껴졌던 수학의 원리를 쉽고 재미있게 배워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수학체험교실은 실을 이용해 함수와 직선을 배우는 스트링 아트와 사각형의 성질을 이해하는 펜토미노, 랭거 스펀지 등 체험 중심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학생들은 다소 어렵고 복잡해 보이는 기하학적인 모형을 직접 만들고 관찰하며 그 속에 숨어있는 수학 개념을 발견합니다.
수학을 좀 싫어하는 학생들이 수학에 대해서 좀 친구처럼 친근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체험이 이 수학 놀이터에서 알 수 있었다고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교과에서 배운 내용이지만 눈으로 보고 몸으로 직접 체험하는 살아있는 교육을 통해 보다 쉽게 이해하고 수학에 대한 흥미를 키웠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은 학생들이 수학에 대한 자신감과 흥미를 키울 수 있도록 지난 한 달 동안 8개 학교를 대상으로 2018 수학체험교실을 운영했습니다. 앞으로도 교실 수업 개선 교사 연수부터 수학 필수 교구 대여 등 수학교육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지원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위안부 피해를 잊지 않기 위해 지난 2015년 전남에서 처음으로 해남에 평화비가 세워졌는데요. 3년이 지난 지금 해남고등학교 학생들이 직접 올바른 역사를 알리기 위해 학교 교정에 작은 소녀상을 세웠습니다.
해남고등학교는 지난 3일 교내 창의동 앞에서 작은 평화의 소녀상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작은 소녀상 건립은 교내 학생 동아리 두빛나래 학생들이 주도했습니다. 두빛나래는 위안부 피해 역사를 알리고 함께 역사의식을 바꿔가기 위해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프로젝트 동아리로서 홍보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저는 화가 납니다.
또 인식을 바로잡기 위한 설문조사와 퀴즈 풀기부터 이를 바탕으로 만든 영상을 SNS에 공유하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일본의 사죄를 받는 그날의 해를.
그 결과 열흘 동안 진행한 모금 활동에 230명이 넘는 학생과 지역단체가 참여했습니다.
저는 해남고의 자율동아리인 또한
지금 몸이 많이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신문을 통해 접했고 그와 동시에 한국 대법원에서 미쓰비시 중공업에게 근로정신대 피해자분들께 손해배상을 하라는 상고심이 승소했다는 것을 보았어요.
여기 오기 전에 해남공원에 남아상 세워졌다고 하는데
모금 후원금으로 소녀상을 세우고 남은 성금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단체에 기부했습니다.
감독.
해남고등학교는 지난 3일부터 보름 동안 창의동 3층 전시실에서 일본군 성노예를 주제로 전시회도 함께 개최했습니다. 전시회는 위안부 피해자의 이야기를 담은 사진과 영상 등 4부로 나눠 꾸며졌으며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고민해 볼 수 있는 문구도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할머니 주제로 했거든.
다문화 가족 주부들이 한자리에 모여 우리말 겨루기 대회를 벌였습니다. 우리 전통문화와 역사, 한글에 대해 퀴즈를 맞히는 도전 골든벨 방식이었는데요. 다문화 가정 이주 여성들이 쉽지 않은 문제를 척척 맞히며 우리말 실력을 한껏 뽐냈습니다.
네.
장흥 다문화 지원센터에서 한국어 교실을 수강하고 있는 이주 여성 학부모들이 그동안 열심히 배운 한국어 실력을 겨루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자, 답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1일, 2번 6월 25일, 3번 네 바랍니다.
한국 문화부터 음식, 속담 등 장흥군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한국어 교실 운영 강사들이 엄선한 다양한 문제가 주어졌는데요.
3번 8월 15일이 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참가자들은 정성껏 정답을 써내려갑니다.
아, 그러면 한국에 와서 처음 봤습니까?
대회에 출전한 다문화 이주 여성들은 모두가 최후의 1인이 돼 골든벨을 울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먹으니까 어떻던가요? 좋아요? 맛있어요? 예.
지난 6일 장흥교육지원청이 행복교육 시민모임 장흥지회, 장흥다문화지원센터와 연계 협력해 개최한 2018 다문화가정 우리말 골든벨 대회 현장입니다.
먹기 좋은 것은 무엇입니까? 번쩍 들어주세요.
대회 결과 중국 출신 김향지 씨가 최우수 성적으로 골든벨 대상을 차지했으며 성취상 3명, 노력상 6명 등 모두 10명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상장 골든벨 인사. 예.
소리에서 발음내는 그 문제가 조금 어려웠고요. 오늘 여기 와서 배워가는 그 시간이 되었다고나 할까요? 좀 즐거웠어요, 그래도.
우리말 골든벨 대회는 다문화 가정 이주 여성들이 우리말 퀴즈를 풀면서 한국 언어와 문화에 더욱 친해지는 계기가 됐습니다.
네. 점과 상장을 만들기 전에 오늘 대상이 나왔습니다. 자, 성함을 한번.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학생들의 제품을 완성하게 됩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지난 10일 여수 유캐슬 호텔에서 직업계 고교 기능 향상 유공자 간담회를 갖고 좋은 성적을 거둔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채점표입니다. 저희 배관은 객관적인 차이점이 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가 외부 심사 문제를 취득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전남교육청은 53회 전국 기능경기대회에서 메달 32개를 획득해 역대 최고 성적인 전국 7위를 기록하는 성과를 거뒀고 기업은 은상 이상의 성적을 거둔 학생들에 대해 채용 의사를 밝혔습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농업에 대해 관심이 있었고 제가 선수하여 유럽의 농업 선진 국가를 방문하여 그 나라의 농업 기술 과정에서 저는 더욱더 도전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지역사회 차원에서도 우리 특성화고등학교 학생에서 그것을 개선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이 서울 경기 지역 스카이 학교의 이번에
장석웅 전남교육감은 학생 소질을 개발할 수 있는 직업교육과 지역 우수업체에 취업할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의 연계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과 아름다운 가게 전남본부가 지난 11일 나눔학교 수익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아름다운 가게 전남본부는 나눔학교를 운영해 거둔 수익금 2,500만 원을 장석웅 교육감에게 전달했습니다.
화분을
6개 매장을 운영하는 나눔학교는 한 해 동안 물품 2만 6천 점을 기증받았으며 고객 1,700여 명이 물품 8,300여 점을 구입했습니다.
이 나눔이 정말 우리 다니는 학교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는
전달된 수익금은 여수와 순천, 광양 지역의 어려운 학생을 위해 쓰여집니다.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합니다.
장성교육지원청은 지난 12일 장성군 청소년 수련관에서 장성 무지개학교 교육지구 학부모 네트워크 3차 연찬회를 가졌습니다.
또 교장 선생님도 몇 분 오신 것 같은데 또 왜 동기들이 저를 선택했지? 분들께서는 교육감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장석웅 교육감은 전남교육의 혁신과 미래라는 주제로 전남교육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학부모와 소통하기 위해 질의응답 시간도 가졌습니다.
자율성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전에는 교육청 교사들이 교육에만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야만이 2% 이상을 학부모의 공동체라는 문제였습니다.
시골엄마 창작교실 박선영 대표는 장성 지역에서 활동한 6개
일단은
그 전략을 모든 학교 학부모회가 결성돼.
마을학교 사례 발표를 통해 우리 지역에 맞는 마을 교육 공동체 운영 방향을 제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차례에 걸친 이 TF 협의회를 보냅니다. 상당히 높.
영광교육지원청은 지난 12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전남 아동옹호센터와 함께 영광군 남초등학교에 어디든 놀이터를 개관했습니다. 어디든 놀이터는 아동의 놀 권리 보장을 위해 지난 6개월 동안 학생과 학교, 학부모와 지역사회가 참여해 노력한 결과 학생의 눈높이에 맞춘 놀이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영광 군남초등학교는 앞으로 학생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 학생과 지역 주민들의 놀이와 휴식 공간으로 개발돼 아동의 성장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 마을 공동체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뭐 왕복 시간과 또 있고요.
신안교육지원청은 지난 13일 소회의실에서 교육부와 전남교육청, 사단법인 열린의사회, 한국 마이크로소프트를 화상 시스템으로 연결해 위닥터 화상자문 시연회를 가졌습니다.
또 실장님께서 그 부모님다고 생각이 되고요. 실제로 병원에 왔을 때 저도 병원의 의사지만은 일반적으로 자해진단을 강하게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시연회에서는 위기 상황에 놓인 학생과 학부모에 대한 사례를 공유하고 실질적인 지원 방법과 정신과 전문의의 자문을 받았습니다.
물론 법적으로 어떤 문제점은 없지만은 실제로.
위닥터는 앞으로 원격 화상 자문 시스템을 활용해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정서적, 심리적 위기 상황에 놓인 학생과 학부모와 더불어 자문이 필요한 교사를 지원합니다. 광영초등학교는 지난 14일 전남 발명교육연구회와 함께 제51차 릴레이 발명체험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네, 그렇지. 잘했어요. 그 다음 자, 벌려서 안에서 자릅니다. 자, 싹둑.
릴레이 발명체험 한마당은 학년별 수준을 고려해 3개 반으로 나눠 면법칙을 이용한 발명체험 활동과 구조물을 이용한 발명체험 활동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학생들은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과정을 통해 창의력을 키우고 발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프로야구 선수들의 한 해 성적은 겨울 동안 땀 흘려 다져놓은 체력 훈련이 좌우한다고 합니다. 특히 동계 훈련 중에는 거의 모든 운동선수들이 하루도 거르지 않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데요. 기초적인 훈련을 준비하고 견디는 것에서 좋은 결과가 움트는 것이겠죠. 이상으로 전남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희선, 수어의 김원영이었습니다.